안녕하세요. 은화 할머니예요. 단풍이 하도 이뻐서 여기 동네 앞산에 올라왔는데, 아유, 단풍이 너무 이뻐요. 단풍들이 그냥 새빨갛게. 아유, 이야, 너무 이쁘네. 단풍이 전부 들어가지고요. 아주 이뻐요. 와, 파란 단풍, 빨간 단풍, 노란 주황색, 주황색 단풍, 빨간 단풍이, 파란 단풍, 이쁘네. 잎사귀 다 떨어져 가지고, 다 떨어져서 낙엽이 수북해요. 산이 전부 단풍 들었어요. 이쁘네요. 이뻐. 아이고, 이쁘네. 감사합니다.